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 요청으로 인해서 최근에 3주 안에 실제로 거래된 경기도 지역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도 바닥을 모르고 지속적으로 폭락 중에 있고요. 최근에 부동산 시장에서 돌고 있는 신조어가 아파트 값은 오늘이 제일 비싸다, 그 정도로 하루가 다르게 폭락에 폭락을 거듭하고 있는데, 현재 차트상으로 봤을 때 우리가 평소에 살고 싶어 하던 그런 고급 아파트들 한 달에 1억씩 뚝뚝 폭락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영상 보시는 것만으로 현재 부동산 시황에 대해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하실 거고요. 실시간 모니터링 통해서 바닥 다지는 흐름이 나온다면은 또 추후 영상 통해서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화성시 청계동에 위치한 동탄역 시범 한화 꿈에 그린 프레스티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40평형, 마이너스 39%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1817세대, 고층은 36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5년, 용적률은 197%, 건폐율은 14%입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 동탄대로 시범길 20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앞에는 청계초등학교, 청계중학교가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살펴봤을 때 지난 2017년 당시 6억 원대 초반에서 가격을 형성을 했었죠. 거래량 실린 상승세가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이어졌고 최고점 17억 2,500만 원까지도 달성을 하면서 저점 대비 거의 3배가량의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나온 하락 추세 그대로 이어지면서 지속적으로 폭탄 매물들이 나오고 있고요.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10억 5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39%대 무려 6억 7,500만 원이라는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 차트상으로 봤을 때 12월 달에 10억 5천만 원, 10월 달에는 12억 2,500에 거래됐습니다. 무려 두 달 만에 2억 원가량이 폭락하고 있는 수치로서 현재 시점에서는 14억, 15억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단기 고점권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반면에 매도 호가 살펴보면은 호가 중에서 가장 높게 걸려있는 매물이 16억 9천만 원, 그리고 16억 정도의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매도 호가 중에서 가장 최저가로 걸려있는 매물들은 13억, 12억 정도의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남시 학암동에 위치한 위례 롯데 개슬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4평형, 마이너스 37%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1673세대, 고층은 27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6년, 용적률은 223%, 건폐율은 19%입니다. 지도상으로 위례 중앙로 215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위례초등학교, 위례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지난 2017년 당시 7억 원대 초반에서 거래가 된 매물이었고 무려 14억 9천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저점 대비 2배가 넘는 상승세를 거래량과 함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온 최근 하락 추세, 저점 깨지면서 폭탄 매물들 쏟아지고 있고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37%대 폭락 중이고 금액으로는 5억 5천만 원 정도 다운됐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12억 정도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고점권이다라고 할 수밖에 없겠죠. 반면에 매도 호가들 살펴보면은 최고점에 걸려있는 매도 호가가 17억 그리고 15억 5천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요. 매도 호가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는 매물이 9억 1천만 원 그리고 10억 5천만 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화성시 청계동에 위치한 동탄역 시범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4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9평형, 마이너스 35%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740세대, 고층은 40층이고요. 사용승인일은 2018년, 용적률은 299%, 건폐율은 59%입니다. 지도상으로 동탄대로 시범길 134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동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가 기준 살펴봤을 때 2018년 1월 5억 원대 초반에서 가격 형성을 했었고 거래량이 실린 우상향이 쭉 지속되더니 무려 14억 2천만 원까지 거의 3배가량 엄청난 급등을 했었죠. 하지만 최근에 나온 하락 추세, 폭탄 매물 쭉쭉 나오면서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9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35% 하락하고 있고 금액으로는 5억 원이 빠졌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도 추세적인 하락세는 지속되고 있고요. 어디가 바닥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기본적으로 12억, 13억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현재 고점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매도 호가 살펴보면은 최고점에 14억 그리고 13억 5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걸려있는 매도 호가 중에 최저가 살펴보면은 9억 5천만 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원 영통구 이의동에 위치한 광교 자연앤 힐스테이트 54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3평형, 마이너스 34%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1764세대, 고층은 35층이고요. 사용승인일은 2012년, 용적률은 209%, 건폐율은 14%입니다. 지도상으로 영통구 도청로 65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앞에 광교중앙역이 있는 엄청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지난 2017년 12월 당시 7억에서 8억 정도 사이에 거래가 되던 매물들이 무려 15억 9,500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2배가 넘는 상승세를 거래량과 함께 보여줬었고, 그리고 나서 나온 부동산 거래 절벽 6월 달에 14억 8,500만 원에 거래가 됐다가 12월 달에 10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숫자만 놓고 봤을 때 거의 한 달에 1억씩 빠지고 있죠. 고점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34% 기록 중이고요. 금액으로는 5억 4,500만 원이 빠졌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기본적으로 13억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고점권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하지만 매도 호가를 살펴보면은 가장 높게 걸려있는 매도 호가가 15억 그리고 14억 5천만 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요. 최저가 살펴봤을 때 14억 그리고 12억 정도에도 가격이 걸려 있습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로 부동산 매물들에 대한 매수나 매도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기본적으로 현금 유동성을 위해서 매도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서 오히려 내가 평소에 꿈꾸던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서 연락을 주고 계신데요. 저희 청년부동산은요, 이런 회원분들의 꿈을 돕기 위해서 아파트, 오피스텔, 단독주택, 분양권, 빌라, 상가 여러 가지로서 홍보 영상을 제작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소정의 홍보료를 받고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 상단에 게시하여서 홍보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소정의 홍보료가 존재한다라는 점은 무시할 수 없겠지만 지금 당장 급하게 내 집을 매도하셔야 되는 분들, 이자로 인한 부담이 있으신 분들, 경쟁력이 있는 좋은 집을 빠르게 홍보를 통해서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또 이것과는 반대로서 위기를 기회로 오히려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 유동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부동산 매물에 대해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회원분들을 대상으로서 최적의 노하우와 가장 좋은 홍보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각 지역에서 많은 부동산 소개시켜드리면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갖고 보고 계시는 청년부동산 채널입니다. 기본적으로 더 경쟁력 있는 가격에 거래가 되실 수 있도록 홍보 효과를 가져다 드릴 거고요. 다수분들에 대해서 어떤 효과적인 노출을 통해서 오피스텔 같은 투자 목적으로 찾으시는 분들, 이번 시장 기회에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께 경쟁력 있고 좋은 내 집을 홍보함으로써 그만큼의 효율을 꼭 가지고 나가시기를 응원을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내가 희망하는 지역에 대한 경쟁력 있는 가격과 시기에 맞는 투자로서 최적의 어떤 효율을 가져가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께 홍보 도움 드리면서 지금 같은 거래량이 없는 부동산 시장에서 누군가에게는 기회를 드릴 수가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빠르게 매매를 통해서 새로운 현금 유동성을 찾을 수 있는 방향으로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정의 홍보료는 존재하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좋은 거래를 이루고 계시고 이런 분들에게 홍보하셔서 목표하시는 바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